요즘 휘발유 가격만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오죠. 코로나십구로 위축됐던 휘발유 수요가 회복되면서 국내 휘발유 가격이 십삼 주 연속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이십이일 유가정보서비스 오피넷을 통해 이월 셋째 주 전국 휘발유 판매가를 리터당 지난주보다 칠 점 삼 원 오른 천사백육십삼 점 이 원으로, 서울은 십이 원 오른 천오백사십팔 점 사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휘발유 가격은 십삼 주 연속 상승 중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 주 연속 상승에 버금가는 최장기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휘발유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수요 위축과 공급 과잉으로 하락한 가격의 수요가 증가가 정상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미국 뉴욕 상업거래소는 지난 십팔 일 서부 텍사스산 원유를 십삼 개월 만에 가장 높은 가격인 배럴당 육십 점 오삼 달러에 거래했습니다. 두바이유는 배럴당 이 점 사 달러 올라 육십칠 점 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휘발유 가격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주요 산유국들이 원유 감산 규모를 줄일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는 한편, 한파와 정전 등 재난을 겪고 있는 미국 텍사스주에서 십구 일 석유시설이 정상 가동에 들어가면서 휘발유 생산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석유공사는 미국 경기부양책의 시행으로 인한 소비 판매량 증가와 원유 재고 감소, 중동정세 불안정 등으로 국제유가가 상승할 것으로 본다면서 휘발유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석유 가격이 오르면서 식료품 가격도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원유의 가격이 상승하면 원자재와 곡물 등은 최대 육 개월의 시차를 두고 생활 물가에 반영되는데, 이미 달걀과 밀가루 등 주요 식품의 가격이 지난해부터 계속 오르고 있어 국민들의 소비 물가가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